아,
예.
I feel good.
야라라라라라라.
And I want you.
고라. 고래가 난다 고라. 고래가 난다 고라.
고래가 난다요야?
고래가 난다요 고래. 아 미치 아 미치 몰랐구나. 고래 원래 하늘 나는 하늘 나는 동물이야.
아, 뭔 어린 왕자
음.
하늘고래냐고.
아니고.
어린 왕자? 아, 쌉가득이지.
범고래야? 아니, 뭐 돌고래야?
아, 아, 돌, 도, 돌고래는 사실 돌로 만들어진 거 알고 있었어?
어.
머리가 돌이야.
머리가 돌이야.
그래서 내가 머리 돌머리, 아니, 그 오라비 머리도 돌머리잖아.
근데 후nem은 돌고래가 아니잖아.
어, 그냥 돌이야.
어, 맞아, 그냥 돌이야.
내 머리는 그냥 돌이야.
어,
어, 라이브도 틀어주고 방송 화면도 틀어줄게. 잠깐만.
나 가방이 다섯 개인데 집이 다 찼어.
뭐야, 아버지 왜 죽었어?
후nem이 후nem, 후nem 죽었는데.
뭐야?
뭐야, 왜 죽었어?
하임리법 해- 목에 뭐 걸렸나봐. 하임리법 해줘 빨리.
아,
어, 됐다.
아, 아, 아.
와, 죽을 뻔했다.
누 누구 갈릴 뻔했는데 아깝다.
이거 침대 싹 다 옮겨놓을게요.
알았어, 어디?
전 설정했습니다. 아니 형 침대 부숴가지고 방 안에 옮기시라고요. 저 코코 뼈다귀 씨.
나, 나 어디다?
아니, 제가 옮긴다고요, 선생님들. 제가 옮길 테니까 리스폰 알아서 설정하시라고.
그 내 거는 이미 옮겨놨으니까 건들지 말아주세요. 설정이 나와가지고.
여미야, 여미야, 내 거 혹시 부쉈니?
아니요.
큰일 난다.
어? 하늘색이 바람님 거잖아요.
어.
하늘색.
나 부숴서 나 죽으면은 끝이야.
부순
아니, 근데
이미 무슨 듯?
나 내 거는 내가 옮겨놨기 때문에 방에 있는 거 건들지 마.
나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.
그냥.
그러니까 집에 있으면은 옮겨줘도 되는데 그러면은
지금
건들면 안 되지.
건들면 안 돼. 우리 지금 집이랑 일 킬로미터 차이 나.
밖에 있는데
예삐. 아유, 허리야.
그래도 그래도 민지는 귀엽잖아. 한잔해.
아, 민지 좀 사랑스럽긴 해, 우리 민지.
난 안 귀여워? 난 안 사랑스러워?
니가 누군데요?
당신 손자요. 다, 당신 손녀요.
아, 귀엽지, 아, 귀엽지, 귀엽지, 귀엽지.
마지못해서 마지못해서 얘기하는데.
아니, 엎드려서 절 받는 기분인데?
어떻게 알았지?
아이, 귀가 없지.
왜 나 똥 싸러 갈 거야?
아이씨.
저,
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
저, 저 포켓몬 포켓몬 있잖아 저기.
일단 이따 이따 얘기해봐.
씨.
화장실 갔어?
진짜 화장실 갔어? 저러고?
진짜 같네.
으.
저걸 진짜 같네.
야 갔냐? 야 갔냐?
야, 갔냐? 야, 갔냐?
<laughs>
갔냐?
이거 다 녹화.
남는데.
갔는데?
아 그러네. <laughs>
이거 다 녹화 남는데 다들 수명이 목숨이 맞나 봐.
아 그러네. <laughs>
그치? 목숨 개수 대- 다들 맞나 봐.
그니까.
난 많아. 난 많아.
후nem보단 많지 않을까, 언니? <laughs> 후nem이 더 오래, 후nem이, 명줄이
다들 명줄이
근데 후넨보다는 마늘 많지 않나, 우리?
긴가?
어,
후넴 듣고 있는 거 아니야? 화장실에서?
어, 휴대폰 가져가서 듣고 있나?
아니 진짜 높은 확률로 가, 가서 가져가서 들을 수도 있어. 미친 인간들아.
아, 근데,
얘들이 내 소리 안 하나 하고.
근데 알바긴 해.
아니면 그 방송 보고 있을 수도 있
근데 알바야?
알바기는 아니 지- 알바지.
아, 그러네. 이게
어.
그렇구나.
한코코 씨가 패는 맛이 있네. 어,
맛있네.
죽일까?
맛있다. 미식이네요.
맛집이야.
달달하네.
저러놓고 욕하지 말라고?
맛집이야.
저러놓고 욕하지 말라고? 씨.
우린 안 하잖아.
<laughs>
안 하는데, 우리는.
저이 개, 저이 개, 저이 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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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씨. 민지야 이거 한 대만 맞아줘.
너무 나쁜 거야.
예?
몇 달아?
아이야! <laughs>
몇 달아?
이거 화풀이 한다 화풀이.
여섯 칸.
여섯 감? 어이 짭짤한데.
그걸 또 얘기해주고 앉았네, 씨.
어,
아프니까 얘기를.
레전드네.
<laughs> 아, 아파.
코코 나빴음.
와 여자를 때리네.
고마워 민지 민지야.
와 여자를 때리네. 와 이거 논란.
오,
코코를 그냥 죽여버려야겠는데. 화가 나네.
어, 몰라.
우와이씨.
아 엔더
누가?
아.
상자랑 상자가 왜 없냐?
야, 너 회의 들어와.
<laughs> 너 왜
<laughs>
아
들어와? 나만 들어가.
회의 들어와.
바이.
아 싫어. 나도 할 거 많아.
야, 이 새끼야. 회의 들어와.
아 왜?
회의 들어와.
왜? 뭐라 할지 뻔히 머리 뭐라 할지 뻔히 아는데 굳이 들어가야 돼?
아, 생각해보니 난 노래를 들을 수 있네.
<laughs>
<laughs> 어?
알면 잘하지 그랬어.
인정.
이런 씨.
맞는 말이긴 해.
야, 한코코. 꼬아?
꼰다 어쩔래?
뭐야, 이게?
꼬아?
어 미안.
꼬우면 너가 부끄러장해.
꼰다.
아 그 말 알 줄 알았다.
<laughs>
근데 이제 함코코라 부르지 말고 뼈다귀라 부르자.
어색.
<laughs>
아
뼈다귀 뼈다귀는 좀 그렇고 좀 친근하게 유니세프.
죽일까? 죽일까? 씨발 진짜 죽일까?
아니, 아니, 해장국.
뼈해장국?
아, 저 나갈게요.
아,
그냥 나갈게요.
해장국.
씨발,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.
어, 머리 내놓고 가.
아, 두피 내놓고 가.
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들어올 땐 좋았지? 나갈 땐 맘대로 못 나가.
조용히 잠수 타면 그만이라니까.
젤리 먹고 싶다.
아, 그래? 그럼 찾아가서 머리 가져갈게.
뭐 전번이 있으니까 이제 뭐
어딘지 알고. 아, 그러네, 씨발.
응, 응.
<laughs> 아, 아니,
아, 안 되겠다. 그 스켈레톤, 마크 스켈레톤에다가 함코코 얼굴 합성해야겠다.
죽일까, 진짜.
<laughs>
아니, 다른 데는 막 존나 잘해주는데, 씨발, 여기만 지랄이요.
너 할 수 있잖아.
<laughs> 어,
여기만이라니 우리가 얼마나 잘해주는데.
그니까.
지랄.
둘 다 양심이 나가 터졌지 그냥.
아니 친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대하는 거지. 안 친했으면 님자 붙이고 딱딱하게 굴었겠지.
그치. 응.
형이
죽일까? 진짜 죽일까? <laughs>
오빠 그러면 안 돼. 그럼 철컹철컹이야.
그걸 감수하고 죽이고 싶었을 수도 있지.
안 돼, 안
뭐긴
아, 그럴 때는 뼈다귀에서 탈출하시면 아주 완벽한 방법이 됩니다.
돼.
어, 맞는 맞는 말이긴 한데 저거.
뭐가 터지는데?
크리퍼 터지는 거 아니야?
그 네 속 터지는 소리 아니냐?
아이, 씨발, 진짜. 아, 나 진짜.
아, 방금 방금 좋았다.
아, 죽일,
와, 씨발, 묵직했다. <laughs>
아, 씨발, 나 진짜.
방금, 방금
와,
아, 나 진짜.
진짜 쫄았다, 와.
나 진짜 나갈래.
와, 묵직했다.
나 진짜 여기서 나갈래.
와,
아, 나 진짜 여기서 나갈게. 아, 나 진짜 못 해먹겠네, 씨.
세상 묵직했다. 와. <laughs>
아, 족같네.
<laughs> 아, 왜? 맞잖아.
아, 씨발.
우리의 비스포스.
아,
아니 너무 성 나가는 아니 너무 성 나가는 소리 들리길래 나는 그걸 지적을 해줬을 뿐이야.
아, 씨발.
<laughs>
아이, 족같네.
음, 나 왜 내가 배가 아프냐?
와, 와.
저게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뭐,
근데 이러려고 할 사람 없어서 씨발 나 데리고 온 거야?
뭐 배가 아플 이유는 있긴 하다만, 어,
아니, 그럴 리가.
씨발.
그냥 반응이 맛있어서 그런 거예요.
내 배,
반응이.
그니까 때리기 좋아.
배가 배가
맛있어.
아
존나, 뭐, 존나
터지도록 아프다.
아니면 반응을 하지 마.
만만해.
그래, 반응을 하지 않는 것도 방법이야.
죽일까.
<laughs>
아, 아, 진짜 개빡치네.
오빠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, 정신.
왜 빡쳐 왜 빡쳐 누가 빡치겠어?
야.
누구야?
너요.